안녕하세요. 가방창인 걸팩입니다. 날이 갈수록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지금 패션 분야에서도 이러한 트렌드를 적극 반영하는 분위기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가방은 국내 친환경 제품 전문 브랜드 아이워즈 플라스틱의 백팩 시리즈입니다. 사실 저희가 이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던 브랜드와 제품들인데 일부 사양과 편의성을 개선 후 새로운 2.0 버전으로 현재 텀블벅 크라우드 펀딩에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아이워즈 플라스틱이라는 브랜드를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분명 계시겠죠. 아이워즈 플라스틱의 아이덴티티는 나는 플라스틱이었다는 이름에서부터 명확하게 알 수 있는데, 이들은 플라스틱 페트병을 재활용한 원단으로 가방을 만드는 친환경 가방 전문 브랜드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백팩의 경우 대략 20여 개의 페트병이 재활용됐다고 하네요. 가방 하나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은 양의 플라스틱을 줄일 수 있는 점이 정말 놀랍습니다. 여기에 더해 폐플라스틱으로 고통받는 아이들을 위해 수익금 일부를 월드비전에 꾸준히 기부까지 하는 환경을 위해 굉장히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아주 멋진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데, 과연 새로운 모습의 아이워즈 플라스틱 백팩들은 어떤 매력들을 가졌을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꽤 다양한 디자인 베리에이션을 보여줍니다. 블랙과 아이보리 두 가지 색상과 세 가지 사이즈를 조합해서 총 6개의 선택지를 준비했네요. 특히 중간 사이즈인 라이트 백팩은 지난 1.0 버전에는 없었던 사이즈로 체구가 작은 분들의 피드백을 반영한 새로운 구성입니다. 자, 일단 1.0 버전과 비교했을 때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를 먼저 알아야겠죠. 사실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크게 달라진 부분은 없습니다. 굳이 찾자면 어깨끈 부분에 봉제선이 사라져서 조금 더 깔끔한 모습이라는 점, 1.0의 베이지 투톤 컬러가 구성에서 빠진 점, 이외의 부분에서는 모두 같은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0 버전에서도 상당히 안정적인 캐주얼 daypack의 스타일을 보여준 만큼 이번에도 심플함이 꽤 강조된 기본 백팩 스타일의 캐주얼한 첫인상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특히 재활용 원단이라는 익숙하지 않은 재료를 사용했음에도 거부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무난한 질감이 돋보이네요. 촉감도 굉장히 부드럽고 광택 또한 과하지 않아서 다양한 데일리 룩에 손쉽게 매치되는 넓은 호환성이 기대됩니다. 원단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시죠. 아이워즈 플라스틱의 재활용 원단은 100% 폐플라스틱 병을 이용한 리젠이라는 원단인데, 같은 양의 원단을 만들 때 기존 폴리에스터에 비해서 온실가스 배출량이 약 30% 더 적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알고 나서 보면 아까와는 다르게 왠지 더 좋아 보이는 느낌이네요. 특히 아이보리 색상의 경우 친환경이라는 키워드와 맞물려서 코디에 화사하고 산뜻한 느낌을 더해주고, 추가로 webbing 포인트를 곳곳에 배치하면서 자칫 심심할 수 있는 외형에 보기 좋은 포인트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키링 스트랩은 탈부착도 가능하니 webbing 포인트가 살짝 부담스럽다면 하나 정도는 떼어서 연출해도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사이즈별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큰 라지 제품은 가로 32cm, 세로 45cm, 두께 15cm 정도로 널찍하게 사용된 면 위주의 구성이 깨끗한 광택이나 자연스러운 주름 등 원단의 매력을 아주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여유롭고 차분한 감각이 강조돼서 키가 큰 남자분들이 착용할 경우에도 크게 어색하지 않고 여자분들의 경우 살짝 박시한 오버사이즈 백팩으로 연출했을 때 가장 좋아 보이네요. 아이보리 색상과 블랙 색상의 로고 부분이 다른 점도 선택에 있어 하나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중간 사이즈인 미디엄 제품은 가로 28cm, 세로 40cm, 두께 13cm 정도로 앞서 살펴본 라지 백팩의 딱 동생 느낌입니다. 전체적인 쉐입이나 비율 등을 그대로 유지한 채 크기만 살짝 줄인 구성, 크기가 작아진 만큼 약간 더 귀여운 느낌이 있습니다. 로고 부분도 녹색의 라벨에서 tone on tone의 인쇄 방식으로 바뀌어서 훨씬 미니멀한 인상도 느껴지네요. 디자인 컨셉 그대로 여자분들의 가벼운 데일리 백에 아주 잘 어울리는 모습이고 기존 1.0 버전에서는 없었던 소비자의 피드백을 빠르게 반영한 디자인이라고 생각하니 유독 더 괜찮게 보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작은 스몰 제품은 가로 20cm, 세로 28cm, 두께 10cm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형태는 분명 익숙한 백팩의 모습이지만 단순히 백팩으로만 사용하는 제품은 아닙니다. 가방 곳곳에 배치된 D링과 완전히 탈부착 가능한 webbing들을 사용해서 shoulder bag, sling bag 등 다양한 형태와 용도를 변형하며 사용하는 전천후 데일리 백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우선 기본적인 백팩 상태에서는 확실히 귀여운 인상이 크게 강조되고 아담한 사이즈와 얇은 webbing이 무게감을 한층 더 가볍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어깨끈 하나를 그대로 떼어내면 sling bag 형태로 바로 착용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인 sling bag과 크게 다르지 않게 꽤나 자연스러운 모습이네요. 이 다음 어깨끈 위치를 좌우로 이동해서 장착하면 크로스백이나 숄더 백 형태까지 완성됩니다. 백팩의 디자인을 크로스로 착용해서 독특한 느낌으로 연출하기 좋겠죠. 이렇게 스몰 사이즈 제품은 단순히 크기만 작은 백팩이 아닌 총 3가지의 다양한 스타일로 변형하며 연출하는 독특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I WAS PLASTIC 제품들의 디자인은 standard daypack 스타일을 기반으로 본인들만의 포인트를 적절히 추가한 구성입니다. 넉넉하고 여유로운 감각부터 미니멀하고 귀여운 느낌까지 매일 사용하기에도 부담스럽지 않은 질리지 않는 디자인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바뀐 2.0 버전의 제품들, 기존의 1.0 버전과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이 바로 수납 구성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제품들은 대대적인 내부 구조 개편으로 꽤 업그레이드된 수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달라진 부분들을 먼저 짚고 가야겠죠. 이번 2.0 버전에서는 내부 노트북 슬롯 부분에 새로운 주머니 옵션이 세 군데나 추가됩니다. 널찍한 지퍼 주머니 하나와 그 앞에 오픈 주머니 두 칸으로 구성됐네요. 보시기에 따라서 큰 변화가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우리에게 더 필수적인 물건들은 핸드폰이나 지갑 등 크기가 작은 녀석들이죠. 그럴 때 이런 주머니들이 있고 없고는 꽤 큰 차이입니다. 추가적인 수납 옵션들을 살펴보면 제품 전면에 넉넉한 크기의 주머니 하나가 위치합니다. 작은 책이나 태블릿 PC 정도를 충분히 수납하는 꽤 넓은 공간이죠. 가방의 양옆으로도 오픈 주머니가 각각 하나씩 위치하는데 깊이도 아주 깊은 편이라서 텀블러나 우산 등을 수납할 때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
내부 노트북 슬롯에는 15.6인치 이상의 큰 노트북도 충분히 수납되고 이보다 작은 미디엄 사이즈에는 13인치급 노트북을 수납할 수 있네요. 이 미디엄 제품은 슬롯 부분에 주머니 옵션이 빠지기는 했지만 내부 공간은 아직도 충분히 넓은 수준이라 간편한 사용성을 원하는 미니멀 취향의 소비자들에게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 밖에 수납 구성은 라지 사이즈와 모두 동일한 구성이네요. 두 사이즈의 제품들 모두 일상용으로 부족함 없는 백팩이 갖춰야 할 기본적인 실용성이 충분히 구현됐습니다. 미니 백팩 제품의 수납 구성도 이와 비슷한 느낌입니다. 제품 전면 네모 반듯한 주머니에는 분리수납이 필요한 작은 크기의 물건들을 넣기 좋겠죠. 메인 공간은 외형에서 느껴지는 크기보다 더 넓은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큰 물건들을 넣기 아주 좋고 내부에는 태블릿 PC를 안전하게 수납하기 좋은 슬롯 공간이 추가됩니다. 이 슬롯 역시 1.0 버전의 미니 백팩에는 없던 옵션인데 이번에 2.0으로 업그레이드되면서 새롭게 바뀐 부분이죠. 크기는 작지만 작은 가방 나름대로의 실용성은 충분한 모습이네요. I WAS PLASTIC 제품들의 수납력은 넓고 여유로운 공간에 디테일한 개선점을 추가한 부분이 돋보입니다. 다양한 소지품을 많이 넣을 수 있는 백팩 기본기를 잘 따르는 제품들이죠. 본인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사이즈를 골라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미처 다 살펴보지 못한 부분들도 마저 보고 가겠습니다. 우선 이 제품들 모두 퀄리티가 아주 훌륭합니다. 반듯한 봉제 라인이나 테두리 끝부분의 마감 등 전반적인 만듦새가 아주 훌륭하죠. 아이워즈 플라스틱은 국내 제조 공장에서 생산되는 Made in Korea 제품들로 품질은 확실히 믿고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착용감은 나쁘지 않은 수준입니다. 특히 1.0 버전에 비해 어깨끈 부분의 촉감이 상당히 폭신하고 유연해진 편이라서 기존 제품보다 훨씬 부드러운 착용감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만져봤을 때 그 차이를 확실히 알 수 있네요. 이렇게 부드러운 착용감을 더 부각시켜주는 장점이 또 있습니다. 바로 무게가 굉장히 가볍다는 부분인데요. 가장 크기가 큰 라지 사이즈의 경우에도 약 560g 정도, 미디엄 사이즈는 490g 정도입니다. 이미 미디엄 사이즈에서 생수병 하나보다 가벼운 무게를 보여주네요. 크기가 가장 작은 스몰 사이즈의 무게는 약 305g으로 정말 정말 가볍습니다. 만약 어깨끈 하나를 떼어내서 슬링백으로 착용할 경우에는 약 250g까지 무게를 줄일 수도 있겠죠. 가방의 무게는 실사용 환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약간의 차이 때문에 어깨가 아플 수도 아니면 굉장히 편안해질 수도 있는데 적어도 아이워즈 플라스틱의 가방들은 무거워서 불편할 경우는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볼수록 이 금속의 부자재 선택은 참 탁월했다고 느껴집니다. 심심할 수도 있는 단색의 미니멀한 외형에서 지퍼나 고리 등이 반짝반짝한 시각적 포인트를 은은하게 더해주고 있는데 만약 이러한 부분들이 무광택의 플라스틱 재질이었다면 이렇게 깨끗하고 산뜻한 디자인 감성을 가지진 못했을 것 같네요. 아이워즈 플라스틱 제품들의 디테일은 전반적으로 탄탄하고 꼼꼼한 만듦새가 가장 눈에 띕니다. 여기에 가벼운 무게와 부드러운 착용감 등의 실용적인 부분들도 아주 마음에 드네요. 부담 없이 가뿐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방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친환경 브랜드 아이워즈 플라스틱의 새로워진 백팩 시리즈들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소비자들의 구매 트렌드는 크게 바뀌고 있습니다. 브랜드 value나 가성비 등 이제는 기존의 상품 가치에서 벗어나 친환경성까지 따지는 스마트한 소비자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죠. 그리고 아이워즈 플라스틱의 제품들이 이 가치에 딱 부합합니다. 내가 구매한 가방 하나가 플라스틱으로 고통받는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는 뿌듯함. 이 감정이 가성비보다 중요한 진짜 가치가 아닐까 싶네요. 이 제품들은 현재 텀블벅 크라우드 펀딩 한정 특별 할인과 다양한 혜택으로 만나보실 수도 있으니까 아이워즈 플라스틱에 관심 가시는 분들은 아래 더보기 링크를 통해 페이지를 방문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보여드린 내용들이 여러분들의 현명한 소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도 좋은 브랜드와 좋은 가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걸팩이었습니다.